안녕하세요. 봉천동 황금손 햄찌입니다. 짜잔! 협찬받았어요. 투어박스입니다. 사실 삼십 대가 되고 나니까 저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익숙한 게 편해요. 새로운 물건이 항상 반가웠던 시절은 지난 느낌? 처음엔 두려웠습니다. 아, 또 공부해야 되나? 리뷰 써야 되니까 써봐야지 하고 일단 억지로 설명서를 꺼냈는데 별거 없더라고요. 그냥 이거 컴퓨터에 연결하고요. 홈페이지 들어가서 소프트웨어 파일 다운받아서 설치하면 끝! 기본 설정 리스트가 있었는데 안 쓰는 프로그램들이어서 지워버렸어요. 사전 설정 리스트는 홈페이지에서 각 사용자가 올려둔 설정 내용을 다운받아서 적용할 수 있습니다. 사전 설정을 가져올 수도 있고 내보낼 수도 있어서 서로 공유가 가능해요. 하지만 전 제가 주로 쓰는 단축키들이 있어서 제가 그냥 설정했습니다. 제가 그림 유튜버여서 협찬해 주셨겠지만 저는 아이패드로 그림을 그리기 때문에 영상 편집할 때 사용해봤어요. 제가 사용하는 영상 편집 프로그램은 다빈치 리졸브입니다. 처음엔 홈페이지에서 단축키 파일 다운받아서 적용해봤거든요. 근데 언어도 다르고 남이 해둔 거 공부하는 게 좀 귀찮은 거예요. 내가 따로 프리셋을 해야겠다 하고 단축키 설정을 해보려는데 겁나 쉬움. 투어박스 콘솔 창을 열어주고 설정하고 싶은 키를 누릅니다. 그러면 이게 맞춰서 이동을 해요. 클릭해서 키보드 단축키를 눌러주면 알잘딱 등록이 됩니다. 저는 계속 영상 편집해보면서 제 손에 익도록 단축키 설정을 변경해보고 있어요. 애초에 처음부터 이건 이렇게 해야지 하고 맞추는 것보다 사용해보면서 내 손이 편하게 움직일 수 있는 곳에 적절한 단축키를 등록하면 될 것 같아요. 설정 변경이 너무나도 쉬워서요. 그리고 키가 너무 많아서 못 외우겠다 싶으면 이렇게 십자 패드에 내가 뭘 해놨는지 볼 수도 있어요. 여기에는 자주 사용하는 도구 세트를 설정해줬습니다. 저는 이렇게 사용 중입니다. 시선이 화면에만 집중할 수 있고 버튼을 눈으로 확인할 필요 없이 직관적으로 조작이 가능합니다. 확실히 제가 사용하는 단축키들을 키보드로 사용하면 손이 왔다 갔다 하는 경우가 많고 마우스를 잠시 놓고 단축키를 누르는 경우도 있는데요. 왼손에 사용하는 모든 단축키들을 넣어두니까 따로 키보드를 손댈 필요가 없어서 시간이 아주 많이 절약됩니다.
그리고 또 좋은 점은 노브 스크롤. 마우스로 드래그 할 필요 없이 노브 스크롤 컨트롤러로 디테일하게 돌려가면서 빠르고 정확하게 조작할 수 있어서 편합니다. 사용하다가 오 했던 부분. 사이드 컨트롤은 누르면 투어박스가 밀릴까봐 걱정했는데 적당히 무게감 있고 미끄럼 방지가 되어 있어서 힘주고 눌러도 괜찮더라고요. 또 손목을 움직이지 않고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서 손목의 피로감도 줄어들었습니다. 한 손에 촥 감기는 투어박스 기계 자체 바디와 부드러운 촉감도 한몫했어요. 투어박스에 대한 후기 영상들이 꽤 있던데요. 저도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손에 익숙해지면 작업 속도 개빨라지겠다 입니다. 익숙해질 시간도 그렇게 길진 않을 것 같아요. 익숙해지도록 지속적으로 사용해볼 예정입니다. 전문적으로 컴퓨터 프로그램을 다루시는 크리에이터 분들에게 아주 좋은 컨트롤러예요. 현재 펀딩 중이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 링크에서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덕분에 제가 또 이런 물품을 사용해보네요. 광고까지 항상 즐겁게 봐주시는 우리 햄린이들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알찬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